May I speak with Lauren? What's up, girl? How are you?
흥정이 끝난 뒤에 모텔 객실을 찾아온 어린 여성. 단속 걱정하지 말라며 손님을 안심시키지만
They don't, yeah, exactly. They don't care out there. They don't care at all.
이윽고 단속 경찰이 들이닥칩니다.
See your hands. Head down. State police.
지난 주말 사흘간 미국 내 76개 도시에서 펼쳐진 미성년자 불법 성매매 단속. 사상 최대 규모의 이번 단속 결과 159명의 성매매 업자가 적발됐습니다. 이들에 의해 강제 성매매에 내몰린 소녀들의 평균 나이는 13살에서 16살. 이 가운데 9살짜리도 있었습니다.
For commercial sex. That includes street tracks, truck stops, motels, casinos, internet sites, social media platforms, and the like.
미 연방수사국은 검거된 성매매 업자들이 결손가정 출신 소녀들을 주로 노렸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이번 단속에 적발된 소녀들 대부분은 부모가 이혼했거나 가출 소녀들이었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현재 미 전역에서 성매매 등 성적 착취에 노출된 아동은 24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됩니다.